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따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영적 지도자로서 그가 에베소 교회에서 맡고 있는 사역을 충실히 감당케 하기 위하여 오늘 이 편지 가운데 몇 가지 권면을 합니다. 앞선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 이 장에서는 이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어떻게 그가 맡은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권면합니다.
그는 디모데에게 가장 먼저 기도에 관한 권면을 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첫째로 권하노니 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보아 사도 바울이 지금부터 할 권면은 자신의 신앙생활 중에, 자신의 목회 철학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특히 기도하는 것을 단순한 기도라고 표현하지 않고 네 가지 더 세밀한 종류로 분류해서 말합니다. 그것은 간구, 기도, 도고, 그리고 감사입니다. 간구는 무엇입니까? 간구는 무엇인가를 간절히 바라고 원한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필요를 위하여 하나님께 부탁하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가장 일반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도고라는 말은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만나다, 만남, 대화라는 뜻으로 표현됩니다. 즉 도고는 하나님과의 대화 형식에 있어서 기도나 여럿이 함께하는 중보기도, 합심기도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그레코-로만 시대에는 이 도고라는 헬라어 원문이 탄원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즉 이것을 우리말로 표현하면 중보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중보기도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신앙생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서로를 알아가고 또 서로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함께 교제를 나누고 헤어질 때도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대신 할 때도 있습니다. 중보기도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왜 중요한 것일까요? 우리는 중보기도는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감에 있어서 그 행위를 닮아가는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는 말을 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을 두 가지로 정리하는데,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한 구원사역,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의 죄를 십자가 도상에서 끝내버리시고 그 죽음의 권세마저 이기시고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증거하신 사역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고 그분을 따르기로 결심한 제자된 우리들은 어떠한 모습을 취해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참된 진리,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을 복음의 길로 들어서기 위한 중보사역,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사랑을 받은 우리가 감격한 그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행동으로 증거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처럼 복음의 가르침으로 세상의 다리가 되어가는 존재, 중보기도를 끊이지 않고 해야 합니다. 나를 위한 기도와 더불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 안에서 형제자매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곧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가 삶 속에서 증거해내는 또 다른 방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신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중보기도는 굉장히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한 사람이 두 가지 갈림길에서 참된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바울은 특별히 중보기도를 함에 있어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을 또 한 번 권면합니다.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나라를 다스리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이 권세자들이 자신들의 이익이나 악한 목적을 위해 사용하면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이들이 고통을 당한다는 것은 우리가 매우 잘 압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를 보면 잘못된 리더로 인하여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하고 그로 인해 수많은 피해자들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 권세자, 권력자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그 가운데에는 평안과 행복이 가득합니다. 우리는 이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더 나아가 그 권력을 사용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흐트러지지 않고 올바르게 정립되고 또 성경의 가치관에 맞게 세상이 돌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그러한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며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많은 권세자들, 왕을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고레스를 통하여서는 바벨론의 포로였던 유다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귀환시켰습니다. 즉, 이 땅의 모든 권세 위에 하나님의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즉, 모든 힘과 권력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섭리 가운데서 자신들의 자녀들의 생명과 삶을 보호하기 위해 땅의 권세자들을 세웠습니다. 우리들은 이들이 자신들의 자리를 올바르게 이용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 중보의 기도와 더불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남자들과 여자들의 행실에 대한 권면을 합니다. 먼저 바울은 남자들을 향하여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고 권합니다.
남자들은 가정을 부양해야 하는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큰 압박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리적 요인은 남자들 사이의 경쟁과 갈등을 야기시켰습니다. 그러나 경쟁과 갈등은 결국 분열을 이르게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리스도인 된 자들의 참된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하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지친 영혼의 마음 덕에 매번 분노하고 있는 자들에게 다윗은 먼저 그들의 손을 때리고 밀치는 것보다 그 손을 하늘 위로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주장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 가운데 분노의 감정이 사랑으로 덮어질 것을 바울은 알았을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여자들에 대한 권면을 합니다. 여자들을 향한 권면을 보면 현실의 상황 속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들이 있습니다. 무조건 순종하고 무조건 조용히 배우고 오로지 조용하라고만 얘기합니다. 자세히 보면 먼저 바울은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라고 나옵니다. 소박함과 정결함으로 단정하라고 합니다. 이는 눈에 보이는 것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을 꾸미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외모보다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무엇이 더 중심인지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에도 경건의 능력보다는 경건의 모양만을 신경 쓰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경건의 모양은 언젠가는 들통이 납니다. 하나님은 앞서 말한 것처럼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제임스 헐리라는 신학자는 당시 여성들이 종종 머리를 리본과 각종 장식으로 꾸미는 자들, 진주와 보석 등으로 온몸을 치장한 여자들은 남자를 유혹하기 위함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바울은 오직 선행을 하길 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외적인 아름다움보다 영적인 아름다움을 갖춤으로써 여성들에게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모든 것에는 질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권세자와 권력자가 해야 할 일이 있고 남자가 해야 할 일이 있고 여자가 해야 할 일이 하나님 가운데 믿음 생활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대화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로 살 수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목회자인 팀 켈러는 그의 저서 기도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의사가 약을 주면서 잠자리에 들면서 한 알씩 꼭 먹지 않고 그 약을 거르는 날이 있다면 당신이 죽을 것이다 라고 경고했을 때 우리는 매일 그 약을 챙겨 먹기 위해 생각하고 또 생각할 것이다. 그런데 기도는 왜 매일 하지 않는 것인가? 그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기도는 참다운 자기 인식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통로다. 기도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안전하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파이프라인이다. 한마디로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해야 하고 어찌 되어야 하는지 빠짐없이 알려주는 만능 열쇠인 것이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기도의 비중은 얼마나 됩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시간 속에서 얼마만큼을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 헌신하고 할애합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대신 통곡해 주십니다. 기도는 치료제이자 우리 삶의 희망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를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나의 행실을 바로잡고 그리스도의 구원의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살아갈 때에 내 주변의 공동체를 위한, 교회를 위한, 나라를 위한 기도를 끊임없이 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가 하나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출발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기쁨을 발견하게 하시고 기도의 감격을 회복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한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목소리 높여 고백합시다. 주님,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의지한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그렇습니다. 내 작은 삶 속에 일하시는 주님, 주님만 일하고 의지하고 주님의 일하심만 드러내는 우리 되기 원한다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님, 주님이 하신 일과 하나님 주님의 보이신 말씀과 역사하심이 하나님 내게 베푸신 은혜가 하나님 나의 삶을 붙드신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 원하고 바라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